대종교 팔조대고 한배검께서 도읍으로 돌아오시어 널리 깨우치는 말씀을 베푸시니 팔조대고이니라. 한배검께서 이르시기를 거룩하신 하늘님은 가장 높은 곳에 으뜸자리에 계시사 하늘집에서 운용하시니 모든 착함을 열어 가르치시고 온갖 덕의 근원이 되시는 오직 한 분이시다. 무신령들이 호시하여 상서로우며 밝게 빛나는 크디 큰 곳을 일러 하늘님 마을이라 하느니라. 아, 너희 무사람들은 오직 천범을 법칙으로 삼아 온갖 착함을 붙들고 모든 악함을 없어지게 하여 참 성품을 트고 완성에 이르면 하늘집에 오르게 될 것이로다. 천범은 오직 하나이며 깨달음의 문도 둘이 아니니 너희는 오직 순수한 정성으로 한결같은 마음으로 나아가면 반드시 하늘집에 오를 것이니라. 천범은 하나요. 사람의 마음도 이와 같으니 스스로 마음을 잡고 사람들의 마음에 전하여 지키면 사람들의 마음에 교화를 끼치고 인심이 천범과 일치하여 따라서 만방이 그 작용을 받아들이게 되느니라. 제1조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의 생명은 어버이에게서 비롯되었고 어버이는 하늘에서 내리셨으니 어버이를 공경하는 것은 결국 하늘을 공경함이라. 이것이 나라에 미치면 충성이요 효도이니 이 도리를 몸소 실천하면 하늘이 무너진다 할지라도 반드시 빠져나갈 것이니라. 제2조 나는 새도 짝이 있고 헌신도 짝이 있느니 남자와 여자는 화합함으로써 원망하지 말 것이며 질투도 없고 음란함도 없어야 하느니라. 제3조 너희들이 열 손가락을 깨물어 보라. 그 아픔이 크고 작음이 없듯이 서로 사랑해야 하느니 벗함이 서로 헐뜯지 말 것이며 서로 돕고 해침이 없어야 집안과 나라가 일어설 수 있느니라.
제4조. 너희는 소와 말을 보아라. 그들이 먹이를 나누는 것처럼 서로 사양하여라. 서로 빼앗지도 말고 떼지어 도적질함이 없사 가정과 나라가 은성해질 것이니라. 제5조. 너희는 호랑이를 보아라. 강폭하여 신령스러움이 없으니 이어 요망해지느니라. 너희는 사나운 말을 달리게 하여 사람을 죽이거나 해치지 말지어다. 제6조. 언제나 천범으로서 지도하고 만물을 사랑하라. 너희들이 이 같은 법칙을 넘어서면 하늘님의 도우심을 얻지 못하여 목숨이 끊어질 것이니라. 제7조. 너희들이 꽃밭에 불을 지르면 장차꽃은 멸종될 것이니 하늘님이 노여워하실 것이다. 너희는 기울어짐을 보면 도와야 하고 약함을 능멸하지 말아야 하며 어려움을 구제하되 비천함을 모욕하지 말라. 제8조. 너희가 비록 두텁게 싸도 향은 반드시 새는 것이니 너희는 삼가 본성품을 지키어라. 사특함을 품지 말고 악함을 숨기지 말 것이며 양화로운 마음을 감추지도 말지어다. 지극히 한우를 공경하고 모든 이들과 친하게 지내면 너희에게 무궁한 복록이 이어질 것이니 너희 무리들은 이를 실행함에 더욱 힘쓸지어다.
대종교, 한배검, 팔조대고, 천조, 환도지일반고, 팔조대고, 야괄, 유황일신, 제최상일이, 용어 천궁, 계만선, 원만덕, 불영호시, 백일상, 대광명처, 왈, 신양, 자이유중, 유칙천범, 구만선, 멸마락, 성통공원 내조천, 천범유일, 부이골문, 이유순성, 이리심 내조천, 천범유일, 인지심, 유동, 유병기심, 이급우인심, 인심유와, 역합천범, 내용 오만방. 제1조, 왈, 이생유친, 친강자천, 유경 이친 내극 경천, 이급 우방곡 신의 중요, 이극 채시도, 천유봉 필극 탈면, 제2조 기금유상 페리유대 이남녀 이화무원 모투무음. 제3조 이작십치 통무대소 이상의 무서참호우 무상잔 가곡 이흥. 제4조 이관 우마 율분 골추 이후양 무서탈 공자 무상도 가곡 이은. 제5조 이관 우호 강포 불령 내자걸 이무거로 이장 무상인. 제6조 항도 이천범 극계물 이어유월걸 지경부득 신우신가 이웅. 제7조 이어충화 우화전 화장진멸 신인 이노 이부경 무능약 제휼 무모비. 제8조 이수후포 권리양필루 이경지 이성 무회특 무원악 무정화심 극경우천 친우만민 인해복농무흥 자의유중 기흠제.
대종교천부경학회는 천부경 연구자들을 지원하는 곳으로 여러분들의 강의 영상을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업로드 해드리고 추후 출판 지원도 합니다. 많은 지원 바랍니다. 후원계좌 카카오뱅크 3 3 3 3 2 4 2 6 7 6 3 6 3 문의 010-5787-7998.
도움되셨으면 구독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영상은 클로바더빙과 온에어 스튜디오, 브루 인공지능 음성으로 만들어졌습니다.